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8장 찬양하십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의 삶 속에 주관자이시며 우리를 친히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죄와 허물 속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의 피로 죄사함을 입었음을 믿습니다. 이 새벽 주님께 나와 경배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드려지는 찬양과 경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많은 기도 제목보다 이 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되게 하시며 내일을 갈망하며 구하는 기도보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일용한 것을 구하게 하옵소서. 오늘 삶 속에 참 전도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단에 세우신 목사님께 신령한 복을 주사 위로부터 오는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은 지금도 역사합니다. 주여 역사하는 모든 사단의 세력은 나사렛 그리스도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결박을 받을지어다. 모든 것 주께 맡기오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여러분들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두 절을 같이 읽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저 두로와 시돈 지방 가신 것입니다. 그때에 그 지경에서 가나안 여자 한 명이 나와서 예수님을 따르면서 예수님께 구하는 것이지요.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실은 좀 예수님께서 너무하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여인에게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아니하시지요. 왜냐? 이 여인이 이스라엘 사람이 유대인이 아니라는 것 때문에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러나 이 가나안 여자의 믿음, 결국은 이것을 보시는 것이지요. 유대인들은 당시 어땠느냐? 우리는 선민이다. 이게 딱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의식 가운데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 우리는 선민, 우리는 택함받은 구원받은 백성. 이방인들을 향하여서는 어떻게 여겼느냐? 저들은 이 택함받지 못한 하나님의 이 택함 가운데서 벗어난 이방인들, 이렇게 여긴 거예요. 심지어 유대인들의 사고 가운데는 어땠느냐? 저 이방인들 개들과 같다, 이렇게 실은 생각을 한 것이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결국은 무엇을 보셨느냐? 중심을 보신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중심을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형식적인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이 무엇이냐, 이것을 보고 계시는 것이지요. 기억이 나는 것이 여름 성경학교 때 이 실외에 대한 이러한 프로그램이 행사가 진행이 되어져 있는데 밖에 비가 오는 거예요. 비가 실은 이 오게 되어지니까 뭐 일기예보가 뜨잖아요. 그 뭐 이 여름 성경학교의 이 일정을 바꿀 수도 없고 비가 오는데 우리가 얘기한 겁니다. 같이 기도하자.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일정을 아시기 때문에 이 비도 그쳐주실 것이다. 그치게 해주실 것이다. 그래서 이제 버스에 이렇게 올라타는데 선생님들이 우산을 챙기는 거지요. 한 아이가 렘넌트가 얘기했는 거예요. 선생님 왜 우산 챙겨요? 우리 비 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잖아요.
선생님이 아차한 거지요. 선생님만 아차했겠습니까? 모든 어른들이 다 아차한 거지요. 실은 우리의 모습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임을 믿습니다. 문제 앞에서는 딱 우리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환경 앞에서는 우리가 믿음의 이 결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 앞에서는 딱 그 상황에 맞는 어떤 것이 합리적인가 이러한 판단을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신비주의에 빠질 필요는 없지만은 우리가 우리의 중심이 정말로 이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는 그 모습, 그 중심, 그 자세 나아가야 되는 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15장은 우리의 중심이 어떤지를 실은 보이며 나타내 보이시고 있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15장 1절에서 20절 가운데 예수님께서 이 유대인들의 전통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1절 가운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비판을 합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어깁니까? 라는 거예요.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는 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판하는 것이지요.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였다 이거예요. 실은 이 전통 중요한 것이지요. 이 율법으로 나오는 이러한 전통들 우리가 지켜서 좋은 것이지요. 그런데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책망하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오히려 그 전통을 지킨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는 그 유대인들을 책망하시지요. 대표적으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십니다. 8절 가운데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입술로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입술로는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입술로는 내가 모든 것을 주를 위해서 나아가겠습니다 하면서 마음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입만 살아서 말을 한다라는 것이지. 참 안타까운 것이 이 예수님의 마음이 사실이지 않습니까? 많은 기독교인들의 모습이 말로는 실은 모든 신앙생활을 제일 잘하는 것처럼 하는데 실제로 헌신하는 것을 보면은 그렇지 않아요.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는 그 신앙생활들을 점검해 보면은 그렇게 이 입술의 고백과 같진 않아요. 특히나 우리가 기도할 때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 장로님들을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보통 한국 교회에 <laughs> 우리가 보통 장로님들이 기도하면은 전지전능하시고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모든 것을 지금도 다스리셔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갑니다 이렇게 해놓고서 화장실 가면은 서로 불신앙 포럼하잖아요. 이게 실은 많은 우리들의 모습인 것이지요. 우리라고 해서 완전합니까? 저라고 해서 완전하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입술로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하지만 마음이 내게서 멀다. 주님께서는 책망하시는 거예요. 그 가운데 오늘 21절부터 28절에 이 내용입니다. 저 가나안 여자, 유대인도 아니에요. 실은 저 유대인들이 보았을 때는 개와 같이 이렇게 여기는 이러한 사람인 것이지요. 그런데 이 여자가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예수님께서 매몰차게 이 여자에게 말하시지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다. 보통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 그냥 역시 저 유대인이랑 똑같구나, 예수님이라는 사람도. 우리 같으면 금방 돌아서겠지요. 아니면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처음에는 아, 예수님 했다가도 이 정도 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러한 매몰찬 얘기를 들으면은 우리의 마음이 낙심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자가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계속 말하는 것입니다. 주여, 저를 도우소서. 물론 그의 딸이 귀신 들렸기 때문에 갈급한 마음이 있었겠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또다시 말씀하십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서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거예요. 무엇이냐? 그 여자를 향하여서 이 개와 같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신 거거든요. 아니, 어떻게 예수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까? 또 이 얘기를 듣고서 어떻게 사람이, 이 여자가 돌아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여자는 오히려 그 가운데서 예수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무엇을 고백합니까? 자기의 믿음, 신앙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 중심을 고백하는 것이지요. 27절 가운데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여인의 중심이에요. 예수님 맞습니다. 나는 개와 같은 여자입니다. 그러나 이 이방인인 나도, 이 가나안 여자인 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라는 거예요. 이 얼마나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입니까? 그 중심이 얼마나 주를 향하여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굳건한 이 믿음입니까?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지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예수님께서는 이방인이지만은 유대인들이 개와 같이 여기는 그러한 이 가나안 여자이지만은 그 믿음을 보신 거예요. 그 믿음을 보시고 그의 딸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모습이에요. 우리의 모습이 이방인이다, 우리의 모습이 개와 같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중심이 어떤지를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5장 29절에서 39절 말씀이지요. 지난번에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었다라면은 이번에는 이 칠병이어의 기적이지요. 떡 7개와 생선 두어 마리로 4,000명을 먹이시는 기적이 여기서 나옵니다. 특히나 30절, 31절 가운데 예수님께서 질병을 고치시고요. 이 많은 이 장애인들이 온전하게 되어지고요. 맹인이 보게 되어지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게 되어지고 다리 저는 사람들이 걷게 되어지는 이러한 역사를 이루시지요. 예수님께서는 가시는 곳마다 자신이 본인이 그리스도인 것을 나타내시고 보이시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누가 가장 많이 보았겠습니까? 그 옆에 있는 함께하는 제자들이지요. 이 제자들이 주님과 함께 다니면서 실은 이 가나안 여자의 믿음을 보기도 했고요. 이제는 이 많은 질병 가진 자들을 고치시는 것도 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미 이들이 나와 함께 사흘 동안 있는데 먹을 곳이 없다. 이들을 굶겨보내지 못하겠다. 지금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주님이 함께 있는 거예요. 지금 그것을 제자들은 지금껏 보아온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주님과 함께 있는 제자들이에요. 그런데 이 제자들은 말합니다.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까? 수준이 똑같은 거 있죠.
지난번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을 때와 지금 이 제자들의 수준은 똑같은 겁니다. 어쩌면 우리의 모습도 이와 같지 않습니까? 이미 우리는 많은 은혜를 받았고 많은 증거를 얻었고 또한 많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믿음이 확고해진 것 같은데 또 지나고 보니까 문제 앞에 우리는 또다시 흔들립니까? 문제 앞에서 우리는 또다시 우리의 중심이 흔들려서 이 환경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상황 속에서 판단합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요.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7개가 있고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또 보이십니다. 이들을 무리를 땅에 앉게 하시고요. 떡 7개와 그 생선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 나눠주시니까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38절 가운데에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4,000명이었더라. 이 4,000명이 배부르게 먹고 남은 조각을 7광주리에 차게 거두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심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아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만 예수님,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 모든 문제 해결자입니다 하고서 이 시대를 향하여서, 이 현장을 향하여서 우리의 환경을 두고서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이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믿고 고백한다라면은 그 믿음의 중심을 하나님께서는 찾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중심 가운데에 주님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나아가는지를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심을 믿습니까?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오늘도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중심으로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에벤에셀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합니다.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우리의 중심으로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때때로 우리가 잠깐 잠깐 듣고 잠깐 잠깐 고백하며 잠깐 잠깐 입술로만 우리가 말하며 나아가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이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환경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예수님께서 이 가나안 여자를 향하여서 이방인이라고 오히려 매몰차게 이 여인을 내몰아칠 때에도 이 여인이 예수님을 향하여 그 중심의 고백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중심을 오로지 주님께, 하나님께 향하고 우리의 중심의 고백을 드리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중심으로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체험하는 귀한 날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시간 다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에 18일차를 아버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어떤지를 아버지 살펴보고 계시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오직 주를 바라보며 오직 주를 의지하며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아버지 완전히 믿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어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그 마음의 중심이 주를 향하여 온전치 않은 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책망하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함께 주님을 아버지 오랫동안 아버지 보았을지라도 그 중심이 아버지 정말로 아버지 주님을 향하여서 온전한 믿음 가운데 있지 못한 제자들에게 아버지 이 칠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서 아버지 또다시 아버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중심이 아버지 정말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아버지 믿고 아버지 나아가는 아버지 삶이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히려 저 이방의 가나안 여인이지만 아버지 하나님, 그 중심 가운데 아버지 오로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중심으로 믿고 나아간 그 여자에게 네 믿음이 크도다 칭찬하셨던 것처럼, 인정하셨던 것처럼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중심이 주님 앞에 인정받는 아버지 정말로 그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중심이 되어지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존경받고 또한 그 자리가 영광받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오히려 그 중심이 온전히 주를 향하지 못하였으므로 책망받았음을 우리가 봅니다. 오히려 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오히려 배척당하며 아주 업신여김을 당한 이 가나안 이방 여인은 오히려 그 중심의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예수님께 인정받았음을 봅니다. 주님, 우리의 중심이 온전히 주를 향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입술로만 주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다하여 주를 따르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 가운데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온전히 믿게 하여 주시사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나아갈 때 우리의 환경, 우리의 상황 때문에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온전히 우리의 중심으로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체험하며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여기 모인 사랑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이, 함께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아버지 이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우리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께 드리며 나아가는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